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이프패스 대표를 맡고 있는 남창균이라고 합니다. 저희 스마트패스 어플리케이션은 큐알 체크인, 마스크 착용, 발열 인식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서 마스크 착용 인식 같은 경우 저희 딥러닝 경량화 기술을 이용해서 마스크를 실시간으로 사용자가 착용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검출할 수 있으며 큐알 체크인도 가능하고 한 어플리케이션으로 발열 측정까지 모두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특히 마스크 착용 인식 같은 경우 딥러닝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딥러닝 기술이 컴퓨터로는 구현하기 쉽지만 모바일 환경에서는 구현하기가 어려운 것이 지금 아직까지 딥러닝 기술이 저희 주변에 많이 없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경량화 기술을 이용해서 마스크 착용 인식도 어플리케이션에 융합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고 적용해 나가는 것이 저희 아이템의 핵심입니다. 저희는 우선 주변 자영업자들을 중심으로 베타 테스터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 향후 에스엔에스와 같이 자영업자들이 많이 모이는 플랫폼에 저희의 아이템을 홍보할 예정이고요. 저희 솔루션이 조금 더 확대가 된다면 오프라인과 같은 박람회에서도 저희 아이템을 선보일 예정입니다.